자, 먼저 저 직사각형은 이 직선 두 개가 3등분 했습니다. 3등분. 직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입니다. 그런데 요 각각의 넓이는 3등분을 했기 때문에 곱하기 3분의 1을 하면 각각의 넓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가 8이 되고 2, 8에 16 그리고 96이 되겠네요. 이 모든 넓이는요, 요 3등분 넓이는 각각 다 96입니다. 자, 지금부터 A, B를 구하겠습니다. 자, 요 점의 좌표는요, 요 점의 좌표는 B가 되겠죠. 여기는 B. 자, 여기는 B입니다. B. 0을 집어넣으면 B가 나오죠. 이 점의 좌표는 뭘까요? 여기는 12, 뭐라고 될까요? 12를 대입했으면 12 플러스 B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 B를 구하겠습니다. 자, 요 사각형의 넓이는 사다리꼴입니다. 사다리꼴. 사다리꼴은 자, 여기가 윗변 더하기 아랫변. 아랫변은 이 길인데 이게 y좌표가 바로 아랫변의 역할을 하겠죠. y좌표 땡땡땡땡 땡! Y좌표가 바로 아랫변 역할을 합니다. 위 더하기 아래 곱하기 높이. 높이는 12가 되겠죠. 곱하기 2분의 1 하면 사다리꼴의 넓이 미리 구한 96이 나와야 합니다. 자, 얘 약분하면 6이고요. 다시 또 약분하면 6, 1은 6, 6, 6에 36. 자, 그러면 BB 더하면 2B고요. 12가 넘어가면 4가 되겠네요. 그러므로 B는 2가 되겠습니다. 자, B를 구했어요. 자, 지금부터 A를 구하겠습니다. 자, 요 점의 좌표는요, 여기는 AJ 0 집어넣으면 A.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12를 집어넣으면 12, 12 플러스 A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사다리꼴의 넓이. 자, 위가 어떻게 됩니까? 위. 예. 여기가 윗변. 위에서 아래 빼야 돼요. 위에서 아래 빼기. 얘가 윗변입니다. 이 길이는요, 길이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겁니다. 큰 수 위, 작은 수 아래. 위에서 아래 뺀 게 길이입니다. 길이. 자, 그럼 요 길이는 뭘까요? 요 길이. 요 길이. 위가 24, 아래는 12 플러스 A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위가 24고요. 아래는 12 플러스 A.
자, 요게 바로 윗변 더하기 아랫변입니다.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높이는 이 높이가 뭡니까? 이 높이는 다시 또 12죠. 곱하기 2분의 1. 얘를 2분의 1 곱하면 이 넓이가 바로 또 96이 나와야 됩니다. 정리를 좀 한번 해볼까요? 정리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그러면 24에서 12를 빼고 다시 또 24를 더하면 36이 되겠고요. 여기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24에서 12 다시 더하면 36. 그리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a가 되고요. 이게 위아래 더한 겁니다. 자, 높이는 12 곱하기 2분의 1 하면 이게 바로 사다리꼴의 넓이 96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약분하면 6, 다시 또 약분하면 6, 1은 6, 6, 6에 36. 마이너스 2a는 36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20이 되겠죠. 자, 그러면 a는 10이 되겠네. A는 10. 자, 문제에서는 a제곱 그러면 100 플러스 b제곱 그러면 4. 두 개를 더하면 104 라고 쓰면 됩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같다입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이 점과 첫 번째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자, 요게 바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첫 번째 점과 두 번째 직선 이 거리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자, 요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입니다. 이 거리가 같다라고 하네요. 자, 지금부터 a를 구하겠습니다. 양쪽에 루트 10을 곱하겠습니다. 양쪽에 루트 10을 곱하면 사라지고요.
자, 우변을 먼저 쓸까요? 우변은 절대값 a 플러스 2가 되고요. 자, 좌변은 얘가 14, 20이 되겠네요. 20, 20이 되겠습니다. 자, 절대값을 없앨 때 절대값을 없애면 얘 우측은 플러스 마이너스가 붙죠. 다시 한번 요 값이 플러스 20의 절대값도 20이고요. 이 값이 마이너스 20의 절대값도 20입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20이 되죠. 그러면 a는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20이 되는데, 자, a의 값은 더했을 때는 18이 되겠죠. 또는 a의 값은 뺐을 때는 마이너스 22가 되겠죠. 자, 실수 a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 합. 얘하고 얘하고 합하면 답은 마이너스 4 라고 쓰면 됩니다. 자, 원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를 먼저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얘를 좀 정리를 해야겠죠. 자, x의 계수 또 y의 계수 그리고 상수는 0이라고 해두고요. x의 계수는 k 플러스 1이네요. k 플러스 1, y의 계수는 3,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k네요. 자, 원점에서, 원점은 0, 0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자, 여기 자리 바꿔도 됩니다. 제곱이 있을 때는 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얘가 바로 원점에서 직선까지의 거리입니다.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요게 최소일 때, 분모가 최소가 되면 전체는 최대가 됩니다. 그러면 분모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볼까요? 루트 하나의 최소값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자, 얘를 정리를 하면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이고요. 두 번째 다시 k제곱 마이너스 6k 플러스 9입니다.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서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전체 최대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2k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4k 플러스 10이 되네요.
자, 완전 제곱으로 바꿀까요? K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K. 자, 완전 제곱을 위한 숫자들 준비하고 있고, 자, 하나씩 보면 2k제곱 맞고요. 마이너스 4k 맞죠? 완전 제곱이 되려면 1, 1. 자, 그래서 다시 2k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 얘는 얘랑 곱해서 나갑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 얘 때문에 8이 되겠네요. 8. 그러면 k에다 1을 집어넣으면 최소값은 8이 되겠죠. K가 1일 때 최소값은 8이 되겠죠. 그러면 최대는 어떻게 됩니까? 최대는 루트 이 값이 최소값 8 여기다 집어넣으면 8이 되고요. 분자는 3이 되겠습니다. 얘가 바로 최대입니다. 자, 2루트 2분의 3이고 유리화까지 마무리를 하면 그러므로 답은 4분의 3루트 2 라고 쓰면 됩니다.